밥 잘 사주는 평택 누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시 칠괴동에 위치한 별미 맛집을 소개할게요. 영업시간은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9시까지이며 오후 2시 반부터 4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매주 일요일은 정기 휴무이니 참고하세요. 매장은 넓고 깔끔했어요. 메뉴는 어죽과 새우 매운탕, 메기 매운탕, 닭도리탕, 백숙, 오땅 및 돼지 껍데기가 있으며 사이드 메뉴로 국수, 수제비사리, 볶음밥, 라면사리, 공깃밥이 있습니다. 저는 어죽과 수제비사리를 추가 주문했어요. 메인 메뉴가 나오기에 앞서 동치미, 김치, 부추, 고추, 쌈장, 밑반찬이 나오네요. 부족한 반찬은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어죽이 나오네요. 추가 주문한 수제비 사리는 따로 나와 어죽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어죽에는 소면, 수제비, 소량의 밥이 말아져서 나오네요. 특유의 비린내가 나지 않고 얼큰하면서도 깔끔했습니다. 칼칼하고 개운하면서도 양도 푸짐하여 한 그릇을 먹으면 정말 배불리 잘 먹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수제비 사리까지 추가하여 배불리 먹었는데 국물이 정말 진하고 맛있어서 공깃밥을 추가해서 더 먹었네요. 같이 나온 밑반찬과도 잘 어우러졌어요. 남은 국물에 공깃밥까지 말아 먹으니 더욱 든든하게 먹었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